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구름 많다가 점차 맑아지겠는데요. 새벽엔 충남과 충북 남부, 전북을 중심으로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까지 날은 더 따뜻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한낮 기온 17도 보이겠고요. 토요일과 일요일엔 20도 안팎까지 올라서 따뜻하게 봄나들이 즐기기 좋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10도, 세종 9도로 시작해 낮에는 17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아침 기온 5도 안팎이 예상되고요. 낮에는 속초와 강릉 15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의 아침 기온 11도, 대구가 8도 보이면서 낮엔 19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